베드로계시록 제삼 장. 나는 부글부글 끓는 불의 강을 보았는데 거기에는 수많은 남녀가 무릎까지 빠져 있었다. 다른 남자들은 배꼽까지, 또 다른 사람들은 입술까지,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은 머리카락까지 잠겨 있었다. 불의 강에 잠긴 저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라고 천사에게 물었다. 천사가 뜨겁지도 차지도 않고 의로운 무리에도 타락한 무리에도 소속되지 않은 사람들이다. 지상에서 살아있는 동안 어떤 때는 기도를 했지만 다른 시기는 죽을 때까지 죄와 간음을 저지른 사람들이다. 라고 대답했다. 나는 천사에게 무릎까지 빠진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다. 천사가 교회 밖으로 나가서 이상한 교리로 토론하는데 정신을 판 사람들이다. 그러나 배꼽까지 잠긴 이유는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먹은 뒤 밖으로 나가서 간음을 범하고 죽을 때까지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서로 비방한 사람들이 입술까지 불의 강에 잠겨 있었다. 눈썹까지 잠긴 사람들은 서로 눈짓을 교환하면서 이웃을 해칠 음모를 꾸몄기 때문이다. 라고 대답했다. 베드로계시록 제사 장. 북쪽으로 눈을 돌리니 각종 형벌의 장소에 남녀가 가득 차 있는데 그 위로 불의 강물이 쏟아져 내렸다. 나는 매우 깊은 구덩이를 보았다. 그 깊이는 천오백 미터가량인 듯했다. 거기 떨어진 수많은 영혼이 한숨을 쉬고 울면서 주님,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말했다. 그러나 아무도 자비를 베풀지 않았다. 내가 천사에게 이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라고 물었다. 천사는 하나님이 도우심에 대해서 소망하지 않았던 사람들이다 라고 대답했다. 나는 이런 영혼을 삼십 세대나 사십 세대를 연이어 이렇게 여기에 포개어 넣는다면 구덩이를 더 깊이 파기 전에는 만 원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라고 나는 말했다. 천사가 심연은 무한하다. 심연 아래 또 심연이 있다. 누군가 돌을 집어서 매우 깊은 우물에 던지면 많은 시간이 지난 뒤에야 돌이 바닥에 닿는 것처럼 심연도 그러하다. 영혼을 여기 쳐넣으면 바닥에 닿을 때까지 적어도 오백 년은 걸린다. 라고 대답했다.
베드로계시록 제오 장. 나는 또 다른 불의 강을 보았다. 거기서 타르타로스의 수호자인 천사들이 한 사람의 목을 조르고 있었다. 손에 든 금속 삼지창으로 그 노인의 배를 꿰뚫었다. 내가 천사에게 저렇게 심한 형벌을 받는 저 노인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다. 내가 바라보는 저 사람은 자기 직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않은 장로이다. 먹고 마시고 간음하면서 저 장로는 주님의 거룩한 제단에 봉헌물을 바쳤던 것이다. 바로 그 근처로 악한 천사 넷이 다른 노인을 허겁지겁 끌어왔다. 불의 강에 무릎까지 빠지게 하고는 돌로 치고 얼굴에 폭풍처럼 상처를 내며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는 말조차 하지 못하게 했다. 내가 천사에게 물었더니 천사가 내가 보는 저 사람은 주교인데 자기 주교직을 충실히 수행하지 않았다. 그가 한때 위대한 하나님의 이름을 받았지만 생전에 거듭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다. 왜냐하면 저 사람은 의로운 판결을 내리지 않고 과부와 고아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제 그 사악함과 행동에 따라 벌을 받는다. 라고 대답했다. 나는 불의 강에 무릎까지 빠진 다른 사람을 보았다. 그는 피투성이가 되어 두 손을 벌리고 있는데 입과 콧구멍에서 구더기가 기어 나왔다. 그 사람은 신음하고 울면서 이 형벌의 장소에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지독하게 당하고 있으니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말했다. 내가 저 사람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다. 천사가 저 사람은 성직자인데 봉헌물을 먹어치우고 간음을 하고 하나님의 눈에 올바르지 못하게 행동했다. 그러므로 쉬지 않고 이러한 벌을 받는다. 라고 대답했다. 그 옆에 다른 사람이 급히 끌려와서 불의 강에 무릎까지 처박히는 것을 보았다. 형벌을 담당한 천사가 불타는 거대한 면도날을 가지고 와서 그 사람의 입술과 혀를 갈기갈기 찢었다. 나는 한숨을 쉬고 울면서 저 사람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다. 천사가 내가 보는 저 사람은 성경 낭독자인데 사람들에게 성경을 읽어주면서도 정작 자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 이제 저 사람도 자기 벌을 받고 있다 라고 대답했다.